안녕하세요. tobayo 다육입니다. 물청소가 시작하겠습니다. 한 이틀 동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물청소를 안 해도 깨끗하게 청소가 됐었거든요. 오늘은 이렇게 지도가 선명하게 보이고 지저분해서 어, 아침 청소를 시작해 봅니다. 오늘도 비가 올 것 같아요. 먹구름이 잔뜩 꼈습니다. 그죠? 저쪽에는 어, 먹구름이 어, 이쪽에서 몰려들어서 저쪽으로 넘어갈 듯 해요. 남부지방은 비가 엄청 많이 왔나 봐요. 엄청. 다육맘들이 또 일부 비들을 엄청 많이 맞추네요. 다육이들한테. 위험할 텐데. 얼굴이 지금 당장 통통하고 이쁘다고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네요. 이게 햇빛이 굉장히 센 데다가 세게 돌아가면은 익어서 무름병 올 수도 있거든요. 자기는 어? 건강하다고 걱정 안 한다고 그러고 아침에 댓글로 영상을 보여주셔서 어, 지금은 당장은 싱싱하고 그럴지 몰라도 조심해야 돼요. 요즘에는 큰일 나요. 제가 격, 경험했던 일이라서 어, 빗물을 받아놨다 조금씩 주는 건 좋은데 비를 지금 맞히면은 굉장히 위험한 시기라서 아유, 제가 몇 년 경험을 했잖아요. 맞는 순간은 싱싱하고 탐스럽고 좋은데 서서히 그게 물러서 녹아 앉더라고요. 아유, 나는 무서워. 그래서 지금 말라 비틀어져도 그냥 신경 안 쓰고 있어요. 좀 냉정해지려고 <laughs> 애들을 지금 신경 안 쓰고 있답니다. 물 안 주고 굶겨요. 설마 굶긴다고 죽지는 않겠죠. 하엽은 질, 질지언정 어, 죽지는 않을 거예요. 죽지 않을 만큼은 물 조금씩만 어, 테두리만 이렇게 살짝살짝만 가장자리로 어, 그냥 어, 습도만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요즘에는.
너무 막 쭈글쭈글하게 마르면 깍지가 생기니까 살짝살짝씩 수분만 그냥 소주물 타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, 저는 소주물에다가 어 뭐지 그거 계피가루를 섞어서 어 물을 주고 있어서 그런지 깍지가 그렇게 많이 잘 안 끼더라고요. 끼, 낀 아이들 어쩌다가 하나씩 보이면 저는 그냥 쑥 뽑아가지고 어 씻겨가지고 그냥 이렇게 말려서 다시 분갈이 해주는 쪽으로 하고 있거든요. 약을 잘 안 쳐요. 음, 그래서 그 흙을 그냥 페트, 저기 포트병으로, 커피 페트병으로 저기 물 끓여가지고 그냥 부어가지고, 어, 부어주면은 둥둥 떠서 나가고 소독이 돼가지고 깨끗해지거든요, 흙이. 그러면 그거 빠식 말라가지고 다시 손질해서 재활용을 쓰거든요. 이렇게 해서 또 아침에 청소를 해봤어요. 아유, 아가들아, 싱싱하구나. 예쁘다, 얘. 그래, 얘네들은 산떡구러기처럼 이렇게 내팽개쳐놔도 알아서 잘 자라고 물을 좋아하다 보니 무름병이 없답니다. 이렇게 초록해도 안에서 바람 쏘이고 잘들 있으니까 얘네들도 알아서 다 이렇게 비가 와서 안에다 이렇게 처마 밑에다 들여놨거든요. 음, 여러분 오늘도 많이 많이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 다음 영상 또 찾아뵐게요. 안녕.